와, 야, 알리스키 뭐냐? 이거 말파이트 같다, 그거.
환영합니다.
이거 그거, 뭐야, 그, 빙하 말파이트? 그 느낌 나는데? 와. 오오오오. 오오오오. 오오오. 오. 오.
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.
멋있네. 와, 평타 소리 너무 우직한데, 이거? 와, 진짜 세 보인다, 평타가. 아이고.
내가 길을 나아라. 방송에서 까불다간 내 뿔에 찔릴 거다.
도하가 뭐야, 도하? <laughs> 항타치?
따라와.
<laughs> 아, 도구하이, 하긴. 구라칠까? 구라쳐야지. 신스킨인데. <laughs> 까비. <laughs> 까비. <laughs>
내가 길을 나아라.
똥을 싸라, 똥을 싸. 쌍으로 재밌네.
날 막지 못해.
알리라서 무서워서 못 걸죠? 나 힐 왜 안 줘? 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트 노플. 나 힐 주면 이거 살았는데. 힐 주면 살았는데. 까비. 오우야. 아니, 근데 저렇게라도 살았으니까 괜찮아. 아, 집 가는 멋있다. 이거 돌 땡기는 게 멋있네. 미포플 안 쓴 거 같죠, 님들?
내가 길을 알아.
아니, 이런 자꾸 좀 못 먹어. 아니, W 왜 안 먹히냐? 원래 이거 먹는데. 오케이, 오케이, 확인. 뺄게, 뺄게. 아, 대포 놓치네. 아, 근데 탈리아가 정글이 아니었구나. 이거 와드. 위험해. 블리츠야.
내려간다.
맞아? 아, 근데 좀 이거 신드라 아쉬운데? 어딜 쳐다봐. 근데 여기가 좀 아쉽다. 우리도 가고 있긴 했는데 너무 상황이 좀 안 좋았다.
지금 열받았어.
알리스킨이 되게 이쁘죠? 이거 유튜브에 올려야겠다.
누구도 날 막지 못해.
이쁘다고. 집귀한 모션이 진짜 개 이쁘네. 이거 일단 말파이트 같아. 이거 어깨가 되게 뾰족하네. 약간 알파이트 느낌인데, 알파이트? 뭐 왔다, 뭐 왔다. <laughs> 아니, 이거 WQ를 할 거 그랬나? 야, 배달을 할라 했는데. 와, 이게 내가 안 넘어가지네. 호호호호호.
내가 길을 알아.
타워 맞춘 다음에 내가 같이 넘어가지면은, 아, 이거 안 넘어가질만 했다, 이거는. 너무 깊게 하는데?
나 지금 열받았어.
야야야. 끌려줄 거 그랬나? 잡은 거였는데, 잡은 거였는데. 빼지. 맞아줄 거 그랬다. 점화에다 평타 넣길래 그냥 무조건 잡는 거라 뺐는데. 딜 계산이 확실하지가 않은 친구네. 이거 얼른 먹고 와라. 오, 이거 뭐, 이 멋있다.
아, 600원 아니지. 아, 돈 이게 애매해. 초시계 너프가 좀 아쉽네. 초시계 너프랑 모빌 너프. 아, 이게 이거 핑크 두 개 살 수 있었어. 이거 너프 아니었으면. 각인데 이거?
내가 길을 나와라.
도라에몽 얼굴 저거 변효 아닌가요?
우후! 점프! 그렇지. <laughs> 도라에몽 뭐요?
도라에몽 얼굴 저거 변효 아닌가요?
<laughs> 아, 변요한님이 그건가? 다른 역할극에서 이름이 희성인 사람? 아닌가? 다른 드라마인가 뭐 어디에서 희성인 사람 아니야? 아닌가? 그래서 드립 치신 건가? 저는 말했듯이 마이크로닷이랑 약간 이수 쪽 닮았어요. 대학생 때 많이 들었어. 어렸을 땐 좀 해리포터 닮았다고 하고. 아, 이거 겁나 약하네. W가 하나라서 그런가 봐.
방송에서 까불다가
와, 이게 진짜 멋있다. 이거 앨리스 생각해, 앨리스. Hi? 살만한가? 보여줘, 트타. 나이스.
포탑 방패가 사라집니다.
왜 타고선 아무도 안 먹냐? 대포 슬쩍?
적을 처치했습니다.
달고. 왜 안 먹어줘, 왜?
나 지금 열받았어.
내가 조냐를 좀 많이 써서 초시계는 좀 잘 써. util 서포터 할 때도 조냐 많이 가잖아. 이거 쓰레쉬 유저들은 거의 조냐 잘 써. 왜냐면 룬의 초시계가 궁룰인 그게 좀 길어서. 탈리아 아까 궁 썼나? 앨리스 걸러서 다이브 해버리기. 아, 이걸 날 물어? 나 죽겠다 이거. 와, 난 트타가 씹어줄 줄? 피할 생각을 아예 안 하고 있었어. 아까부터 걔 쟤가 씹길래 이번에도 씹을 줄 알았는데 별로 피할 생각을 안 하고 있었는데 피할 생각을 할걸.
아우, 야. 에코 와서 나 갈만한데? 내가 커버 쳐야 돼? 안 돼! 이거 커버 치지.
지환이 구간에서 몰발에 크크루 빙코 큰코.
아, 근데 트타가 계속 잘 씹길래 난 잘 씹어줄 줄 알았어, 진짜.
내가 길을 알아.
근데 트타도 뭐 씹을 생각으로 쓴 것 같기는 해. 아쉽네. 이거 먹어라.
못해. 나 지금 열받았어.
가자. 보여주지 않나? 아, 용 너무 아파. 용 너무 아파.
달려간다.
아, 이거 빨리 호응해줄 준비 해주지. 아쉽다. 이거 나 죽으면서 들어갈까? 한타가 조금 아쉽네.
적을 처치.
에코 스킬 없었나? 뭔가 연계가 안 되네. 내가 들어간다 핑 찍고 들어갔는데 연계가 안 되는 게 아쉽다. 보여주나? 오! 잡은 것 같은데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아, 아쉽다.
적을 처치.
오, 잡았어, 잡았어, 잡았어. 이러면 나쁘지 않아.
내가 길을 알아.
제 거에 호응 좀? 나 3명 2번 뛰었는데 우리 팀 꽤 가까이 있을 때 박았는데 안 그래요, 님들?
달려간다.
일부러 팀원들 가까이 붙을 때까지 기다렸다가 들어갔단 말이야. 근데 뭔가 호응이 시원찮네. 트타가 이게 폭갈이 아닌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 너무 약해. 집공이면 그냥 차라리 몰라? 이거 딜 좀 잘 나오려면은 static 가야 돼. static. 폭갈에 static 가야 될 것 같은데 딜이 좀 안 나와. 라인 클리어도 안 되고. 저거 static으로 폭갈 다 묻혀야 돼. 그러는 거 아니면 좀 딜 안 나올 것 같은데. 아유, 좀 깨줘라 트타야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지금 열받았어.
트타. 레드.
부르자, 바론으로. 낚시하자, 형들. Come, come. 무조건 싸움. 오케이? 쳐, 친 다음 싸운 거. 에코가 탈리한테 죽었는데? 얘들아, 나 좀 봐줘. 아, 씨. 아, 저걸 잡아버리면 어떡해. 나 저기다 WQ 하려 했는데 <laughs> W 쓸 게 사라졌어. 아, 까비. 아, 근데 뭔가 약한 것 같아, 트타 저거. 진짜로. 고연포 이거 트타 너무 약한데. 스태틱까지? 고연포 말고. 저희가 잘 열어주는데. 미드 밀고 시야 들어가죠. 가렌 붙는 것도? 치는 거 아니야? 와, 끌린 애 누구야? 살았네? 스턴 넣었어. 보여줘. 나이스. 나이스. 천천히, 천천히. 아, 오, 무, 빠! 맞아? 점프 맞아? <laughs> 트타? 아, 트타 뭔가 어설프지 않아요, 님들? 뭔가 어설퍼, 저 친구. 아무리 봐도 이 선포깔이 문제 같아. AD가 50밖에 안 돼가지고 너무 약해. 이게 고연포였어봐. 더 약했어. 아, 저게 저렇게 돼? 나 빼고 싶어. 나도 진짜 정말 빼고 싶어, 친구들아. 빼자, 빼자, 빼자. 넘어가자. 미드 밀어주세요. 미드로 나가자.
아, 나 가골 늦게 켰다. 아, 나 가골 늦게 킨 게 너무 아쉬운데? 내 트타 왜 죽었어? 트타 뭐해 죽었어? 트타가 왜 궁도 못 쓰고 죽었지? 트타가 객사한 것 같은데? 불치에 죽었어. 끌렸나 보다.
마무리.
트타가 너무 녹았네. 내가 가골 좀 빨리 키고 트타 안 녹았으면 한타 개발랐겠다. BF 그래도 나왔네. 이제야 좀 AD 높아서 딜 나오겠다. 이 블리츠. <laughs> 마공전멸 개사기요. 이거 너무 뭔가 패기 부리는 거 아니야? 뭐해? 내 Q 맞아줄게, 탈리아 거. 바로 가자. 밀고, 밀고 바론. 밀고 바론. 아, 안 끝나. 20초잖아. 이거 하고, 용하고, 바로, bottom 2차. 야, 이거 미드로 하자. 포지션이 미드가 낫다. 야, 뭐해? 아, 뭐해? 왜 이렇게 불안하게. <laughs> 트타 좀 이상해. 약간부터 이상해, 진짜. 모르니까 조심해야지. 있는지 없는지 모르면. 뭐냐, 이거? 미드로. 나이스, 끝냈다. GG.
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한 번씩 해주세요. 서폿은 희튜브.